열쇠로 막 세 명, 네 명. 어, 어, 뭐야 이거? 어깨빵 형님들이다. <laughs> 뭐지 이거? 와, 이 방 뭐야? 개무서운데? 어깨빵 일, 어깨빵 이, 어깨빵 삼, 어깨빵 사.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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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싸우면 진다, 이거. 어. 이거 싸우면 지겠는데? 와, 이거 무섭다. 런구로 삼 킬, 대린이 한 명 문탈주 시키기. 아, 오케이. 오니 하고 하겠습니다. 우리 어깨빵 형님들. 아니, 화면이 <laughs> 꽉 찰 리가 없는데? 우리 어깨빵 형님들, 예. 제가 시원하게 그 몽둥이로 찜질 한번 해드릴게요. 예. 가시죠, 형님들. 아유, 우리 어깨 형님들 오셨네. 어, 갑시다, 어깨 형님들. <laughs> 아, 무섭네. 생긴 거 봐. 아이고, 뭐, 저, 저기 어깨빵 일 친구가 환생옷 입고 있는 거 봐서는 저 친구가 아무래도 대장인 듯? 어, 저 친구가 아무래도 대장인 것 같아. 환생옷을 혼자 입고 있네. 아, 맞아. 프로필 볼걸. 아, 프로필 안 봤네. 이랬는데 프로필 사진까지 깔맞춤이었으면은 더 레전드였겠다. 아, 무서운데, 이거? 나 데바데면서 이렇게 <laughs> 무서운 방 처음 봤어. 남캐들이 좀 많은 방이 좀 무섭거든요? 데이비드나 뭐 아담이나 좀 덩치 큰 애들, 제프나 이런 애들 있는 방이 좀 무서운데 이 방은 <laughs> 상상을 초월하네. 어우씨. 우리 어깨 형님들. 아, 귀여운 엉덩이님 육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와 육 개월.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아, 저는 맨손으로 싸우면 지기 때문에 저는 칼로 싸우겠습니다. 맨손으로 싸우면 질 듯. 어, 몰려다니는 어깨 형님들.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자, 사, 삼 번 어깨 형님, 예. 삼 번 어깨 형님 실력 좀 보겠습니다. 벨론인가? 대하네. 어깨 형님들 내가 볼 때 빨링크 친구들인 것 같은데? 도는 거 봐서는? 오케이, 어깨 형님 컷! 어, 네. 상상만 해도 막 어깨 막 이따만한 형님들이 막 두세 명이서 막, 어? 발전기 하나 잡고 있을 생각하니까 발전기가 불쌍하다. 발전기가 불쌍해.
아마 내가 런구 같은 거 했으면은 여기 두들겨 맞지 않, 맞고 있지 않았을까? 어깨형님들한테. 아, 뭐야. 나무 hi. 오케이. 어깨형님 두 번째 컷. 구하러 들어간다. 아, 근데 직초를 쓰지 말까 그냥? 최대한 점수 서로서로 많이 먹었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시계. 어깨 대장이다. 어깨형님 대장. 어, 어깨형님 대장. 대장 어깨. 저거를 켰네? 나왔다. 어, 구하러 간다. 응? 아이고, 어깨형님들. 어떻게 스파링 한번 뜨실? 아! 어우, 잘하네, 어깨형님. 아까 뭐 걸었던 친구인가? 직처가 되긴 하는데 안 할게요, 그냥. 막 덩치는 막 이따만한데 그 맞는 소리는 너무 가녀려. 피 많다, 여기. 으, 하나만 더. 오케이. 왔다. 정면으로 뛰는 애 말고 일로 빠지네. 오케이, 사 번, 네, 네 번째 어깨형님 컷. 오케이. 저기 한 명. 막 걸 때 직처하자고요? 그럴까? 근데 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지금? 여러분 카운팅 돼요 근데? 나 지금 카운팅이 안 되고 있어서 그런데. 누가 막걸이야?
여긴 나갔고. 이 픽이 막걸이야? 오케이, 오케이. 이, 삼 픽? 오케이, 오케이. 이, 삼 픽 막걸. 일 픽이 막걸이야? 일단 걸어봐. 아, 아, 잘가. 어. <laughs> 아이고, 세상에. 카운팅을 못했다, 내가. 사실 올즉은 위험용으로 들고 왔을 뿐 쓰지는 않겠다. 아, 잠시까지 안 못 구했구나. 나 견제해가지고. 와, 저 뭐야, 피봐. 자, 어깨형님, 예, 들어가십시오. 제가 편안하게 몽둥이 찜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형님, 들어가십시오, 형님. 예. 아직 어깨, 어, 어깨 원이랑, 어, 어, 어깨 형님 대장이랑 그 사 번 남았다, 사 번. 역시 대장인가? 안 도망가는 거 봐. 역시 포스가 남달라. 역시 대장은 달라. <laughs> 팀원들을 이끄는 모습이 아주 그냥. 네 명이 노무되었으면은 저는 아마 올방생 할 것 같은데? 귀여워가지고. 쭉 달렸네, 그냥. 어깨 듬직하다. 듬직한 거 봐. 혹시 음주대바대인가? 우리 팀 했던 것처럼?
음주대바 되면 인정. 형님, 어, 어, 뭐야. 역시 어, 어, 어깨 형님, <laughs> 역시 대장인가? 한 번도 안 걸렸네? 어, 대장은 달라, 역시. 아마 바로 안 죽지 않을까? 조금 버틸 것 같은데. 그 사피기 개구멍 찾기 전까지. 죽는다. 방금 뭐 봤는데? 잘못 봤나? 어, 봤는데 방금 여기서? 지나가는 거? 여긴 역시? 어? 분명히 봤는데? 개구를 모른다. 헐. 이거 제가 볼 때는 이쪽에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이렇게 오다가 그 실루엣 하나 봤거든요? 나 잘못 본 게 아니라면 이쪽 문에 대기하고 있을 거야. 아니냉. 어? 아, 헛것이 보이나 자꾸 요즘에? <laughs> 헛것 보이나봐. 반대문 갔나보다. 약- 약간 노안이 그 좀 빨리 찾아온 듯? 저기는 못 가겠다. 여기 지킨 다음에 게임 끝냅시다 그냥. 어, 저기까지 못 가요. 시간이 안 돼. 어차피 가도 문 땄을 거야. 나갔네. 프로필 한 번만 봅시다, 마지막에. 우리 어깨 형님들. 아, 이거 뒤죽박죽이구나, 랭크가. <laughs>